북미 정상회담 취소에 대해 여야는 확연한 시각차를 드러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민주평화당, 정의당은 아직 북미 간 대화 불씨가 살아있다는 점에 무게중심을 두고 있지만 보수야당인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은 문재인 정부의 중재 외교가 실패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장아영 기자입니다.
북미 정상회담 취소 소식에 침묵하던 여당은 미국과의 대화 의지는 변함없다는 북한 반응에 일단 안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는 지난 수십 년 적대 관계를 청산하는 데 신뢰의 축적이 더 필요하다며 아직은 비관하거나 낙담할 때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직은 비관하거나 낙담할 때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우여곡절이 있겠지만 판문점 선언의 정신은 지속되어야 할 것이며.
민주평화당도 판은 흔들렸지만 다시 희망적인 전개를 낙관한다며 국회 차원의 외교단을 워싱턴에 보내 미국 언론과 국회를 설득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북미 정상회담의 난기류를 다시 수습해서 극적인 재반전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지금 한국 정부가 해야 할, 우리 정부가 해야 할 일이라고.
정의당은 회담이 무산되지 않도록 초당적 협력을 강조했고 적극적인 문재인식 평화 독트린을 선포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어, 설령 북미 회담이 실패하더라도 또는 좌초되더라도 한국 정부가 돌파할 수 있느냐. 우리가 적극적 평화로 한반도 정세를 주도하지 않으면 주도당한다는.
자유한국당은 김정은의 사기쇼에 미국과 한국 대통령이 놀아났다며 문재인 정부의 중재자론이 파산을 맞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홍준표 대표는 북미 정상회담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성사된 걸로 본다는 청와대 외교 안보 라인의 파면을 촉구하면서 쇼가 끝났으니 국민이 한국 땅으로 돌아올 거라고 말했습니다.
옥류관 평양 냉면에 취해서 물고기를 다 잡은 양 이렇게 호들갑을 떨었던 문재인 정부의 이 나이브한 현실 인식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바른미래당도 한국 외교의 무능이 가져온 참사라며 정부 여당이 한반도 평화 정착을 지방선거 전략으로 사용해 국민을 기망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미 동맹이 정상이 아니라고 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그동안 운전대에 앉아서 미국과 북한 사이에서 도대체 무엇을 조율했다는 것입니까?
지방선거를 불과 십구 일 남기고 선거 전날로 예정됐던 북미 정상회담이 취소되면서 여야는 선거에 미칠 여파에 촉각을 곤두세우는 모습입니다. YTN 장아영입니다.